자, 교육생 뒤로 오보가.
가보고 있을 봤어.
자, 차례 편하게 하십니다. 자, 마지막으로 묻습니다. 환자 있습니까?
보고 있는데 뭐 어때?
괜찮습니다.
괜찮아?
아!
안 불편해?
괜찮습니다.
이게 뭡니까?
잘 모르겠습니다.
들것, 휴대용 들것이에요. 4번. 들것이 뭐야?
모릅니다.
6번 뭐야?
들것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Jesus Christ.
응급 환자 이송할 때 사용하는 것입니다.
좋아. 여러분 팀워크 다 보여주면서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뒤에 두 개 또 있으니까 다 결합해. 알겠어? 실시!
시작!
이게 뭐야 이게? 준비됐으면 같이 들어.
준비됐습니까? 세세 들자, 세세. 세세. 하나, 둘, 셋.
그런 식으로 들면 돼. 알겠어? 자, 내리면 그냥 내리면 돼야 안 돼?
안 됩니다.
형님 다치지?
아!
내려봐.
하나, 둘, 셋.
일단 실제 군장 무게가 30kg였습니다. 한 가방당. 아마 많이 힘들었을 겁니다. 정말 힘든 과정이 계속 연속이었기 때문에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병기 하나 가지고 계속 기동해도 힘들지 않습니까? 근데 30kg 자체가 정말 크게 다가와가지고 힘들었을 겁니다. 30kg 정확하게 맞췄습니다, 저희가.
지금 4명이 한 사람 못 든다면 지금 여기 장비도 없어.
계속 힘내봅니다. 집중해.
아! 아! 아!
할 수 있어. 안 죽어. 힘내. 안 죽어, 힘내.
아, 헬기 씨.
멈추지 마! 멈추지 마! 4번! 4번, you're fucking weak! 4번! 아! 너 너무 약해.
알고 있습니다.
피도 안 났어. 물집도 안 생겼어. 뭐가 문제야? 어?
하나, 둘, 셋!
팀워크! 한번 버텨. 한번 버텨. 피 날 때까지 계속 들어.
네, 뛰어! 좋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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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할 수 있네!
좋아.
할 수 있네!
버텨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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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자, 더 빨리!
앞서, 앞서, 앞서.
Go.
빨리, 빨리, 빨리! 속도 내, 속도 내!
잘하고 있어. 한번 힘내.
속도 내! 좋아, 좋아!
Come on, come on, just a little bit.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와. 교관한테 와. 교관까지 와. 좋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내리라고 했지? 자, 2번. 네가 제일 가보니까 환자, 교대.
교대.
실시! 빨리 도와줘! 빨리 도와줘!
끝까지 와.
그렇지!
올리고 올리고.
그냥 쳐다보지 말고 너 혼자만 생각하지 말고 가방 들어줘.
빨리 오래 할 테니까 조금만 버텨.
자, 뒤에서. 그렇지. 4번!
좀만 힘내봐.
What the fuck you doing? 어?
일어나. 쉴 때는 내려놔. 쉴 때 내려놔.
4번.
쉴 때 내려놔.
일로 왔어?
쉴 때 내려놔.
너밖에 안 생각해?
이 시간 동안
4번. Stop being selfish, okay? Be a team player. You don't care about yourself. You're fucking weak. You're pretending like you don't understand Korean. You fucking understand everything. Start being a team player. You got it?
Got it.
Or I'll fuck you up.
잘 버텨봐. 좋은 단계를 넘어봐. 이럴 때 말고 없어. 해봐. 아! 잘하고 있어. 아! 가. 이렇게 해도 돼. 해.
자, 정원 주목.
주어!
여기서 4번이 제일 약해. 4번.
대답해, 4번.
맞습니다. 저는 제일 약합니다.
힘내.
남는 힘 없어. 남는 힘 없어.
힘 있어, 힘 있어. 힘 있어. 4번! 또 힘든 척하지. 빨리 와. 빨리 와. 또 힘든 척하지. 또 힘든 척하지. 올라가. 할 수 있어. 올라가. 다 올라갔잖아 지금. 3번도 올라갔어 위에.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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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가. 빨리 가. 4번. 4번. 빨리 가. 빨리 가.
네, 탑승하세요.
탑승!
잠시만.
뭐해! 들어가! Get in there, asshole! Go! 뭐해! 들어가! Get in there, asshole! Go! 임무는 해수욕장 복귀. 알겠어? 네! 실시! 저리 가! 저리 가! 3번 잡지 마! 3번! 헤엄쳐!
헤엄 안 치면 카메라 간다! 빨리 와! 더불어 가 빨리! 일로 와, 일로 와! 도관 쪽으로 와! 빨리 와!
배낭 반대쪽으로, 반대쪽으로. 야, 내 손 잡아. 내 손 잡아. 4번 도와줘. 4번 도와줘. 이제 배낭 반대쪽으로, 반대쪽으로.
가만히 있어봐!
배낭 반대쪽으로 돌려야 돼, 혁준아.
기다려봐!
반대쪽으로.
하지마!
그렇지, 그렇지. 이제 배낭 위에다가 올려.
힘들어.
아닙니다!
대장님 앞에서는 더 힘들지 않는 모습. 힘들어도 티 안 내고 더 멋진 모습 보여봐. 알겠어? 대장님 앞에서 똑바로 하면 알겠습니까? 이열종대 증오.
이열종대 증오!
신발 군화끈이라 옷 뒤에 없어. 이제 또 가서 단정하게 안 돼 있으면 지금 했던 거 계속 받는다. 다들 눈 풀지 마. 눈에 힘 줘. 눈 풀지 마. 지금 아무것도 안 했어.
가방 다 풀고 앞에다가 예쁘게 정리하세요. 6번 뭐가 문제였어요?
제 의지가 부족했습니다.
처음에 교관들이 교육생을 밀었을 때 한 곳에 있었죠.
아!
내가 나 스스로 자신이 없는데 딴 사람 도와줄 수 있겠어요?
없습니다!
5번. 그렇게 나쁘지 않죠. 앞으로 인생 살면서 항상 그런 자신감 갖고 살아야 된다. 아시겠죠? 모든 건 내가 할 수 있다. 자, 교관님들 다 나와주세요.
라인 따라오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3번.
감사합니다.
완전 개고생했네, 3번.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했어.
감사합니다.
약속 지켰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했어.
감사합니다.
4번.
아!
존나 이기적이 4번. 어? 마지막 잘했어.
감사합니다.
3번 많이 도와줬네.
감사합니다.
5번. 5번도 개고생했네요. 눈도 다치고 많이 울고 많이 emotion하고 리액션하고 열심히 살아.
괜찮습니다.
6번.
아!
손 괜찮아?
괜찮습니다.
고생했어.
감사합니다.
잘 치료받고.
많이 배우고 갑니다. 이제 굳은살에서 안 아픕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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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없습니다.
너 아니요 하려 그랬지?
아닙니다.
아니요 하려 그랬지?
아닙니다.
이제 4번 뗐다고 아니요 하려 그랬지?
아닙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돌아갈 때 안전하게 돌아가시고 또 가다가 다치면 안 되니까. 그리고 다음 기회 때 또 뵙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아, 저는 5번입니다. 갑이 엎드려! 아이, 웃기라고 하는데요.
멋입니다, 멋. 소감 한마디만 말씀해 주세요.
처음에는 너무 빡쳤는데 사실 진심으로 하려고 하니까 이제 제작 측에서 약간 좀 살살 해달라고 해가지고 중간쯤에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어요. 교관들이 전부 다 진심으로 하려고 하니까 말리고 진심으로 안 하려고 하니까 이게 행동이 안 나오는 거예요. 제가 진짜 방송인데 진짜인데 방송인데 이렇게 구분이 안 돼가지고. <laughs> 근데 하다 보니까 교육생들이 변해가는 과정들을 제 눈으로 확인하고 그 마음이 딱 통하니까 저도 모르게 울컥하고 또 정이 들어가지고 너무 아쉬운 마음이 커요, 사실. 그래서 조금 태교를 안 하고 쭉 왔으면 어떨까, 행복하고 좀 뜻깊었겠다 라는 그런 좀 큰 아쉬움이 남습니다.
오늘 그러면 이번 기수 때 가장 인상 깊었던 훈련자 한 번만 뽑는다면?
조금 파트를 나누면 특별 과정에서는 2번 교육생 마지막까지 뛰는 모습이 진짜 인상 깊었거든요. 저는 그렇게 할 줄 몰랐었어요, 진짜. 기본 서바이벌 과정에서는 3번 교육생 딱 변하는 모습이 너무 눈에 띄게 보여가지고 사나이 대 사나이대로 짠 했는데 제가 몰래몰래 계속 갔거든요. 비트 팔 때 갔는데 계속 혼자 묵묵하게 파고 있더라고. 계속 몇 시간 동안 <laughs> 말도 안 해, 말도 안 하고 <laughs> 계속 파고 있어. 계속 보고 있는데 아, 그래도 마음을 좀 다다듬었구나 싶어가지고 3번 교육생이 좀 기억에 남더라고요. 다 기억 남아서 지금 못 잊을 것 같아요, 저도.
도전자들에게 혹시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
아, 정신이랑 몸이랑 단디 챙겨온나. 일기는 진짜 장난이니까 이게 오면 내 바로 박살낸다. 단디 챙기고 온나. 간다.
맞습니다.